안녕하세요. 오늘은 만능통장이라고 불리는 ISA 계좌에 대해 완전 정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6월 말 기준 ISA 가입자 수는 631만 명, 가입 금액은 40조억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자도 하고 세금도 절약할 수 있다는 ISA, 과연 여러분에게도 필요할까요? 자산관리 필수템이라고 불리는 ISA 계좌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SA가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ISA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예금, 펀드, ETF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하나의 계좌에서 운용할 수 있는 통합계좌예요. 그런데 ISA 진짜 매력은 바로 세제 혜택에 있습니다. 일반 계좌와 달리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ISA의 가장 큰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비과세 한도입니다. 일반형은 연간 순이익 200만 원까지, 서민형과 농어민형은 연간 순이익 400만 원까지 세금이 없습니다. 만약 이 한도를 넘어서더라도 9.9%의 분리과세만 적용됩니다. 일반적으로 금융소득의 15.4%의 세금이 붙는다는 걸 감안하면 훨씬 유리하죠. 두 번째는 손익통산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A 주식에서 300만 원 수익, B 주식에서 150만 원 손실이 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반 계좌라면 A 주식 수익 300만 원 전액에 대해 세금을 내야 합니다. 15.4%의 세율로 약 46만 원의 세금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ISA 계좌라면 300만 원에서 150만 원을 뺀 순이익 150만 원만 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일반형 기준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니까 결국 세금이 0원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ISA 만기 후 연금저축이나 IRP로 돈을 옮기면 최대 300만 원 한도에서 추가 세액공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연금계좌 세액공제와 별도로 제공되는 혜택이라 더욱 좋습니다. 실전 사례로 ISA 효과를 살펴볼게요. 일반 계좌랑 ISA 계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투자 상황이 A 상품은 1,000만 원 수익 중이고 B 상품은 200만 원 손실인 경우입니다. 일반 계좌의 경우 A 상품 수익 1,000만 원에 대해서 15.4%의 과세가 붙어서 세금이 154만 원인데요. ISA 계좌의 경우 손익통산 후 순이익은 800만 원으로 200만 원은 비과세에 600만 원만 분리과세 9.9% 적용하면 세금은 59만 4천 원입니다.
무려 94만 6천 원의 절세 효과가 있는 겁니다. ISA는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신탁형, 은행에서 주로 취급하는 상품이에요. 정기예금, 펀드, ETF 등에 투자할 수 있고 예금성 상품도 가능합니다. 안정성을 중시하시는 분들께 가장 적합하고요. 두 번째는 일임형, 금융기관의 전문가에게 운용을 맡기는 방식이에요. 투자를 잘 모르거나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는 좋지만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세 번째는 중개형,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인데요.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상품으로 일반 주식 계좌처럼 직접 주식이나 ETF를 거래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상품 선택의 폭이 넓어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유형입니다. ISA 가입 조건 알아볼게요. 기본 가입 대상은 만 19세 이상 거주자는 누구나 가능합니다. 15에서 19세도 직전 연도 근로소득이 있으면 가입 가능합니다. 일반형의 경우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별도 서류 불필요하고요. 서민형은 근로소득 5천만 원 이하 또는 종합소득 3,800만 원 이하일 때, 농어민형은 농업 종사자 중 종합소득 3,800만 원 이하일 때 가입이 가능합니다. 납입 한도가 있는데요. 연간 최대 2천만 원, 총 5년간 최대 1억 원까지로 미납입 금액은 다음 해로 이월이 가능합니다. ISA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분산 투자가 핵심입니다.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해보세요. 고배당 ETF, 리츠, 채권형 ETF 등을 조합하면 손익통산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ISA는 최소 3년은 유지해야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3년 후에는 해지 후 재가입도 가능하니 상황에 따라 전략을 세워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만기 시점에 손실이 큰 상태라면 해지보다는 연장을 통해 비과세 한도를 더 활용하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물론 ISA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주요 단점은 먼저 3년 의무 가입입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중도 해지하면 세제 혜택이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해외 주식을 직접 투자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국내에 상장한 해외 ETF로는 간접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용 수수료가 있어요. 연 0.3에서 0.8% 수준의 수수료가 발생됩니다. 주의사항은 중도 인출 시 납입 한도는 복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만기연금 계좌 이체는 60일 이내에 해야 하고요. 전 금융기관 통틀어 1인 1계좌만 가능합니다.
ISA는 분명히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특히 다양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손익통산과 비과세 혜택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3년 의무 가입 기간이나 해외 주식 직접 투자 제한 등의 단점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과 목표에 맞다면 ISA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